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4월 3일 오늘 있었던 찌라시 종목들과 뉴스 내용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찌라시 종목이라고 해서 무조건 상승하는 게 아니니까 타점 없이 무작정 추격하시면 안 됩니다. 찌라시 뉴스는 스윙 재료로만 참고하세요. 먼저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자율주행 반도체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8.7%입니다. 삼성전자가 세계적인 자율주행용 반도체 개발업체 모빌아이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칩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이 칩은 자동차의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을 담당하는 핵심 부품이라고 하네요. 모빌아이는 카메라 기반 ADAS 칩 시장에서 약 70% 점유율을 차지한 세계적인 자율주행 칩 전문 반도체 설계 전문업체이고 칩스앤미디어는 모빌아이와 협력사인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다음 SDN입니다. 태양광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5%입니다. 미국 부통령이 6일에 조지아주 한화솔루션 큐셀 부문 태양광 모듈 공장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청정에너지 투자 유치에 나선다고 하네요. 미국 재무부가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안을 발표함에 따라 국내 태양광 업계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한화솔루션과 OCI는 미국의 태양광 모듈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어서 세제 혜택 적용 대상이 된다고 하네요. 다음 파워넷입니다. 리튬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오늘 별 반응은 없었네요. 삼성 SDI가 미국과 유럽에 이어서 중국의 연구개발연구소를 설립하고 리튬 배터리 개발에 속도를 낸다는 소식입니다. 파워넷은 리튬 국제인증 취득한 바가 있어서 리튬 관련주로 부각되었습니다. 다음 태경비케이 역시 리튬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오늘 고가는 16%입니다. 지질연구원의 단양 리튬 광산 존재 발표 소식이 있었고 태경비케이는 단양에 3개의 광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다음 대원화성입니다. 광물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4.7%입니다. 앞으로 중국산 배터리 광물이나 부품을 사용한 전기차는 공제 대상에서 제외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중국산 광물을 대체할 공급선 마련이 시급하다고 하네요. 대원화성은 캐나다 몰리브덴 광개발권 지분 21%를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프리미엄 중장기 추천주 코스모화학도 리튬 관련주이고 큰 상승 나왔습니다. 파동 흐름 복습하세요.
EV 첨단 소재도 리튬 관련주이고 갭 메우기 타점으로 추천했습니다. 갭 메우기 성공으로 27%에서 75%까지 상승 나왔습니다. 갭 메우기 타점 복습하세요. 웰크론한텍도 리튬 관련주이고 박스 흐름으로 계속 반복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박스 돌파 성공으로 30%에서 60%까지 상승 나왔습니다. 역돌초와 박스 돌파 흐름 복습하세요. 웰크론한텍은 20년 역돌초부터 반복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다음 삼표시멘트입니다. 삼표 부지개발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6.8%입니다. 내용 볼게요. 서울시가 삼표 성수동 레미콘 공장 부지의 용적률을 5배 이상 상향해서 개발을 추진하면서 특혜 논란이 예상되고 있는데 삼표 부지 허용 용적률이 800%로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보다 높고 부지 면적도 더 넓어서 용도 변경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훨씬 크다고 합니다. 다음은 보락입니다. 삼성 사돈가의 소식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2.8%입니다. BGF그룹이 KNW 인수를 통해서 반도체 특수가스 시장에 뛰어든다고 합니다. BGF는 옛 보광그룹으로 삼성그룹의 사돈가이고 BGF그룹이 반도체 소재 사업에 진출하게 되면 삼성전자와의 협업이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네요. 보락도 삼성전자의 사돈인 점이 부각되면서 찌라시 올라왔습니다. 다음 황금ST입니다. 니켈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오늘 고가는 12%입니다. 월가 대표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구리, 니켈 및 리튬과 같은 금속의 수요 증가 국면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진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황금ST 역시 추천주이고 EM플러스랑 같이 추천했는데 황금ST는 느리게 박스 후 상승 나왔습니다. 최대 40% 상승입니다. EM플러스 월봉 역돌초 200% 상승, 타점 복습하세요. 이구산업 일봉 매물소와 박스 돌파 재추천 타점도 복습하세요. 다음 BK홀딩스입니다. 2차전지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18%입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산 양극재, 음극재로 제조한 전기차 배터리를 사용해도 보조금을 받도록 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 규칙을 공개했습니다. 지금처럼 한국에서 생산한 양극재, 음극재를 미국으로 수출해 가공해도 보조금 대상에 포함돼 한국 기업들은 공정 변경이 필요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 업체들이 요구해온 입장을 상당 부분 반영했다는 평가라고 하네요.
과거에 휘닉스 소재였던 BK홀딩스는 포스코 케미칼과 국내 유일 배터리 핵심 소재 양극재, 음극재 동시 생산한 바가 부각되었습니다. 다음 3S입니다. 웨이퍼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7.6%입니다. 서울대 연구진이 실리콘 웨이퍼를 전고체 배터리 전극으로 구현해서 안정적으로 구동하는 데 처음으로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3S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웨이퍼 캐리어를 공급하고 있는 국내 유일 업체로 알려져 있어서 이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YIK도 웨이퍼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3.6%입니다. YIK는 삼성전자와 고효율 낸드 웨이퍼를 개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YIK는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있으며 지분율 11.70%를 보유 중이라고 하네요. 다음 삼진은 사물인터넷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7.8%입니다. 삼성전자가 가전 수요 둔화에 맞서서 새 먹거리 발굴을 위한 신사업 태스크포스를 가동했다고 합니다. 슬립테크와 대체 불가 토큰, NFT 영역을 우선 발굴 대상으로 낙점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네요. 슬립테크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기술을 접목해서 개인 수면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고 맞춤형 매트리스나 소파 등으로 수면 질환을 개선하는 제품 서비스 영역입니다. 삼성전자는 유망 수면 모니터링 솔루션 회사를 발굴, 자체 스마트홈 플랫폼 스마트싱스 또는 삼성 헬스 등과 결합한 신규 사업 모델을 개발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익시스템입니다. OLED 관련으로 찌라시 올라왔고 고가는 3.8%입니다. 불황에 직면한 디스플레이 업계에서 정보기술용 유기발광 다이오드가 미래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내일인 4일 IT OLED 분야에 대한 4조 원 규모의 투자를 발표한다고 하네요. 이 소식에 최근 OLED 관련주로 크게 상승한 바가 있는 선익시스템이 찌라시로 부각되었습니다. 여기까지 4월 3일 장중 찌라시 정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